안녕하십니까. 아, 봄이 짙어지고 있어요. 이게 찔레나무인데 상당히 많이 자라서 잎도 무성해지고 찔레나무가 이렇게 자라 있는데, 요 뒤에 이제 재제기가 있어요. 재제기를 덮어놨는데, 이제 낙화 그림 그릴 때 쓰는 거 재제기인데 그걸 덮어놨는데 여기 이제 사람이 드나들 수가 없어요. 찔레나무 때문에. 그리고 이게 한번 벌어놓으면 여름에 막 사람 드나들지도 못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약도 된다고 하니까 캐려고 이렇게 하는데, 삽으로 캐고 뭐 이거는 찔리는 데서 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감나무 오래됐죠. 이거 몇십 년 됐죠. 이거 오십 년 넘어 됐죠. 이 감나무에다가 이렇게 밑에 이제 고리를 만들어 놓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고리에다가 이 체인블록을 이렇게 걸었어요. 체인블록. 체인블록 걸고 일 톤짜리 체인블록을 가지고 이제 당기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나무 뿌리가 어디냐면 이렇게 돌아가면은 여기가 뿌리, 뿌리. 여기, 여기 있었거든요. 이쪽에. 그런데 지금 저만큼 끌려갔어요. 뚝뚝하고 잘 끌려요, 이거. 그래서 저만큼 끌어가지고 이제 저거는 손으로 끌어도 끌릴 만큼 잘 끌려 빠졌어요, 아주. 그래서 이, 이게 나무가 이렇게 무성한데, 요때 채취해도 뿌리 이거는 뭐 사철 다 쓴다더라고요. 아무 때나 채취해도 되는데 봄에 뽑으면 된다래요. 그래 지금 조금 잎이 무성하게 딱 이렇게 확 벌기 시작할 때, 요때 하면 이제 뿌리, 줄기, 잎 전부 다 쓰려고. 그리고 또 이 사람 일하는데 걸거치지도 않게 하고. 그래서 요놈 하나 뽑았고, 또 저 옆에 어디 가서 또 있으면 또 뽑고, 요놈도 뽑고, 저쪽에 요놈도 뽑고, 요거 이런 것들 다 찔레나무거든요. 또 저 뒤에도 있고, 저쪽 옆에도 하나 있고. 그래 요거 일단 큰 거 요거 하나만 뽑으면은 잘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재제기 앞에 이렇게 막고 있는 찔레나무 하나를 체인블록을 동원해 가지고, 그래서 일 톤짜리 체인블록 가지고 뽑았어요. 차로 끌어도 되는데 차하고 거리가 좀 멀어요. 뭐 돌려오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복잡해요. 그러니까 그냥 체인블록 하나 끌었어요. 그래 가지고 이렇게 하, 체인블록 일 톤짜리예요. 일 톤 가지고 이렇게 감나무, 오래된 감나무에다가 걸어 놓은 고리에다가 걸고 잡아 당겼어요. 뭐 캐는 것보다 훨씬 낫죠. 이 땅 파고 막 캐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요. 이거 가시 찔리고. <coughs> 아이고. <coughs> 오늘의 제 모습은 이렇습니다.
아이고, 그 침 한번 꿀떡 생겼는데 어떻게 <coughs> 어디로 넘어갔네요. 그래서 이렇게 체인블록을 가지고 뽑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어요. 그리고 요것은 체인블록 가지고 뽑는 거는 칡뿌리 뽑을 때도 방향 맞춰 가지고 칡뿌리도 잡아당기면 뽑아지고, 또 체인블록도 요거 일 톤짜리 요거 제법 자그만한데 자만큼 주먹만한 체인, 체인블록이 또 있더라고요. 조그만 게. 그거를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다가 이렇게 돌려서 또 칡 뽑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이 찔레나무 잎과 줄기와 뿌리를 다 쓸 수 있고 일하는데 걸거치니까 이제 여기 제재기, 이게 낙화 인두화 할 때, 인두화 낙화할 때 이제 쓰려고 갖다 설치해 놓은 거예요. 여기 엔진, 봉고 엔진도 들어 있고 제재기가 있는데, 제재기가 구십, 구십 이상은 다 허가 내야 되고 팔십구짜리는 허가 안 내도 된대요. 근데 교묘하게 어떻게 팔십구짜리를 어떻게 나한테 연결이 됐어요. 그래서 이거는 허가 없이 그 또 돌리려면 동력 엄청 그거 하니까 봉고 엔진 갖다 이제 갖다 걸어 놨어요. 엔진으로 돌리면 되는데 키지를 못한 것이 포크레인 기사가 땅을 파가지고 이거 하면서 막 기계를 굴렸어요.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그러니까 이게 바퀴 휠이 휘어가지고 벨트를 저 톱, T톱을 걸었다 하면 훌렁훌렁 벗겨져요. 그래 보니까 이 휠 자체가 휘청휘청휘청 해요. 그래 자전, 자전거 리무 잡듯이 그걸 하나하나 잡아야 돼요, 다시. 그래서, 그래서 설치를 해놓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다니는 길이 있었어요. 저쪽 앞에서부터 일로 동네 사람들이 남의 땅을 막 강제로 밟고 다니면서 싸우면서 사료차가 일로 가서 저 뒤에 사료 날르고 하루에 두 번씩, 아, 이틀에 한 번씩 다니면서 막 매일 싸우고 그랬는데 못, 못 말겠어요. 자기 땅이고 한 세네 필지를 그냥 남의 땅을 막 개기고 다녔어요. 그랬던 거를 요걸 설치하면서 그 사람들이 이제 다니지도 못하고 이, 이 사람들은 자기 땅의 권리를 찾을 수가 있고, 또 다니던 사람들은 저쪽 앞에 하천부지에서 또 다닐 수 있게 다시 길을 내 가지고 글로 다니고 있고, 그러면서 이것이 이제 이 자리를 잡았던 것이고, 어, 포크레인이 설치할 때 막 굴리는 바람에 휠이 싱이 안 맞아 가지고 T톱이 벗겨진다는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쓰지는 못했지만 하여튼 여기에 봉고 엔진까지 다 갖다 설치해 놓고 돌기만 하면 될 수 있게 해놨는데, T톱이 자꾸 벗겨지는 거, 그 휠 싱을 잡아야 되는데 그걸 못 잡았어요. 시간이 없고 뭐 또 사람이 태만하고 나태하다 보니까 또 그런 수도 있고 그랬어요. 그리고 또 그림이라는 것이 나무로 그리는 것이 그것이 하, 뭐 엄청 막 폭발적으로 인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뭐, 뭐 안 될 때는 막 안 되거든요. 될 때는 막 하, 하루에도 막 몇십만 원씩 막 계속 막 팔고 막 없어서 못 팔고 막 자기가 밤새도록 그래야 되고 그럴 때도 있었지만은, 그거 잠깐 봄철, 가을철 수학여행 학생들 뭐 소풍 그럴 때 잠깐이지, 사실 겨울 여름에는 그다지 그렇게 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좀 등한시 하다 보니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었고, 오늘은 찔레나무 뿌리를 통째로 이렇게 뽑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요렇게 한 뿌리 뽑고, 요렇게 또 아까 뽑은 거 뽑고, 이렇게 두 뿌리, 두 뿌리 뽑았어요. 나무는 이렇게 엄청 커요. 장해요. 요거 한 뿌리 이만한 거, 또 뒤에 거 저거 요거 한 뿌리 이만한 거 두 개 뽑았어요. 두 개 뽑고 나니까 번해졌어요, 여기가. <laughs>